네, 여러분 안녕. 삼 번 문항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도전적인 목표. 자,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자기소개서 볼 때 저는 누누이 강조했던 부분들이 작성을 하면서 중요한 단어에는 동그라미를 치거나 별표를 해서 나머지 단어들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잊어버리고 내가 필요한 것들만 취하는 거죠. 자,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한 경험, 결국엔 경험이에요. 그 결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쓰라. 결과는 좋아야 된다라는 것만 쓰라. 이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결과를 쓰라고 했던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그러면 결과를 통해서 무엇을 느끼거나 배운 점이 있다고 하면 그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경험에 한번 더 씌워보세요. 이게 차별하는 경험이라고 제가 위에서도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도전적인 목표예요, 여러분. 그냥 일반적인 목표가 아니고 도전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내 능력, 역량보다 상위에 있는 레벨의 어, 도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 높게 잡고 여기에 맞춰서 했다라는 겁니다. 기존에 했던 것보다 혹은 내 역량보다 그 이상을 했다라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들이 목표적인 부분에서 이전에 했던 경험들이겠죠. 어, 분명히 목표를 잡고 해봤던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미 다 지났잖아. 솔직히 이미 예전 거 지날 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썩 도전적이지 않았던 것 같아. 내가 할 수 있는 목표였던 거고 그냥 해보고 싶어서 했던 거지 그게 꼭 도전적일 <laughs> 이유는 없었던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너무 그렇게 솔직하게 가지 마시고 살짝 튜닝해 볼게요. 어떻게 해요? 그게 도전적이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이게 튜닝입니다. 이 목표는 나에게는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포인트, 포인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말, 이걸 <laughs> 쓰라는 게 아니고 이런 형태로 나오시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목표를 여기까지 잡아서 했다. 어, 이게 튜닝이겠죠. 이 삼 번 문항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튜닝의 첫 번째입니다. 어, 내 현재 상황은 이랬는데 이거를 하기 위한 목표는 이거였습니다. 뭐 도전적인 목표는 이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습니다 라고 하는 형태가 문장 글이 나오신다고 한다면, 혹은 그런 게 있다고 한다면 퍼펙트 할 수 있겠습니다. 실은 이제 목표라고 하는 것은 목표 설정 과정, 그쵸? 내가 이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과정이 있었고, 여기에서 포인트겠죠. 이미 과거에 지난 일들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목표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왜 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게 잡은 이유는 무엇인지가 여기서 나오셔야 되겠고요. 실천 과정은 팩트죠. 이미 술술술 흘러가는 거예요. 여기서 튜닝 차별하기는 되게 힘들죠. 그쵸? 그리고 결과적인 부분에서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앞에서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에 잘 나올 수 있었습니다. 혹은 이런 목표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진정성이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지. 자, 제가 좀 구분을 해놨습니다. 목표 설정하고 실천 과정. 그렇죠? 그 다음에 결과. 여러분들이 포인트 A, B, C를 구성을 해서 작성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제가 말하는 게 다 답은 아닙니다. 할 수 있으면 하시고 다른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거 그게 더 맞다라고 하면 그렇게 가셔도 됩니다. 뭐 내가 맞는 선생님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목표 설정 과정, 자신의 역량은 이만큼이었고 내가 해야 되는 업적이나 주위 환경은 이랬다. 어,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내가 이렇게 높은 목표를 잡았다. 이런 도전을 했다. 이런 것들은 나에게 이런 의미가 있어서 한번 해보고 싶었다. 이런 목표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단순 목표가 아닌 도전적인 목표로 그 이유를 말해야 된다. 이건 제가 위에서 얘기했으니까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어, 목표의 설정 과정이 논리적으로 나오면 좋다. 즉 뭐냐면 상위 목표, 내가 이 A라는 목표, 그래서 A 사, 학점 사 점 오 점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기존에 했던 것을 어, 기본을 다져야 된다. 어, 라고 해서 첫 번째 기본을 다지기 위해서 어, 어, 수학의 정석, <laughs> 그죠? 정석책을 다시 봤다. <laughs> 어, 좀 멀리 갔나? 어, 이렇게 가는 거죠. 즉 체계적으로 단계를 현실화하는 목표의 과정적인 부분이 있으셨어도 괜찮은 거죠. 혹시 그렇게 그죠? 상위, 중위, 하위 목표로 해서 목표를 체계화해서 실천하는 과정이 있었는지 이게 논리적으로 나올 수 있다면 그 또한 괜찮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천 과정, 과정적인 부분이에요. 여기 목표까지, 목표 설정까지 나왔으니까 실천 과정은 어떠해야 되느냐? 자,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자, 잘 들으세요. 시간, 비용, 인력을 사용해서 내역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써주시는 거죠. 그래야 가독성이 올라가요. 음, 그래야 논리적으로 설득이 훨씬 더 쉽습니다. 제가 이거를 목표를 도전하기 위해서 이만큼의 시간을 투자했어요. 이만큼의 비용이나 이만큼의 노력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수치화해서 나올 수 있다면 제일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목표를 이룸에 있어 어려운 과정이 구체적으로 작성이 돼요. 즉, 그러면 아, 이 목표는 이렇게 적긴 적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 목표를 어, 요번 학기 때 사 점 오 점 만들고 싶었어. 아르, 근데 아르바이트도 해야 돼. 그 다음에 근로도 해야 돼. 그 다음에 뭐 내 또 하려고 하는 봉사활동도 해야 돼. 그 다음에 동아리도 해야 돼. 어우, 이거 사 점 오 점 맞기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어, 시간을, 잠자는 시간을 줄이자. 어, 내 하루에 네 시간만 자는 거야. 근데 네 시간만 자려니 이거 뭐 보통 힘들어. 그래서 뭐 어떻게 좀 잠을 깨우기 위해서 막 이렇게 노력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어, 나오시는 그 어려웠던 과정의 순간, 하, 이렇게까지도 힘들게 내가 견뎠어요. 라고 나온다고 하면 이 도전적인 목표에서의 과정, 어, 그쵸. 설득력 있게 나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쵸. 설득력 임팩트가 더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실천 과정, 어떤 수단을 사용했으며 수단을 실현하기 위해 또 다른 구체적인 수단. 자, 이거는 좀 살짝 이해하기 쉽게 해서 이렇게 갈게요. 상위, 중위, 하위 목표를 논리적으로 전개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부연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팩트가 있는 그대로 작성을 하되 여러분들 여기서 느낀 점이나 배운 점, 자, 이거를 자꾸 포인트로 혹은 여기에 차별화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존에 했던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 설문지 한 열 개 했는데 혹은 막 천 개 했다고 이렇게 뻥치시지 마시고, 그런 데서 뻥치면서 가치, 양심의 가치가 느끼시기보다는요, <laughs> 팩트를 쓰시고, 아, 저는 그래서 이런 걸 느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포인트, 진정성, 어, 그게 더 여러분 어, 그 면접관의 심금을 울릴 수 있다라는 거 좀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되도록이면 경험 위주로 써야 되는 거, 실천 과정이 구체적이어야 하고 행동 위주여야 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알 것입니다. 알, 알겠죠? 자, 자기소개서 쓰실 때 되도록이면 경험으로 써야 되는 거는 누누이 강조해도 어, 부족한 것 같습니다.